야, 씨. 니는 뒤졌다, 니는. 완전 집을 그냥, 씨. 이건 뭐야? 누구 묘지야? 누구 묘지인지 모르는데 일단 나 들어가라고 여기 만들어놨냐? 고맙다잉. 내 노트북. 빨리 야구 동영상 봐야 돼. 노트북 내놔. 이거 노트북 훔쳐갔네, 이 새끼들이. 딱 봐도 그냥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자. 어디야? 뭐야? 어떻게 가야 돼? 어, 문 닫힌다. 나, 나 죽은 거야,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친구야, 친구야, 너 들어와. 존마한테 일로 와라. 어, 여기 문이 있나? 어, 뒤로 안 가지는 거야. 아무것도 없네. 아, 뛰어다니는 거 없나? 이거 좀 걸어다니니까 불편한데? 음, 좋아. 원래대로 다시 원상복귀했구만. 야, 하는 김에 집 정리 좀 하지. 아, 진짜 센스럽게. 아니, 이게 또 뭐야. 내 창문을 왜 막아놨어, 답답하게. 거참, 이 친구들 진짜. 나중에 이 그림도 뭔가 변할 것 같은데? 안 사요. 안 사요, 안 사. 어, 이 안에 보이네? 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안 사요, 오지 마세요. 저 야구 동영상 봐야 돼요. 아, 이 이십 퍼센트에서 안 올라가. 여기 밀실 있었어. 문을 열어라. 그리고 이 굉장히 수상한 전자레인지. 잠깐만, 이거 차를 타고 도망쳐야 되나? 이거 뭐야? 물을 먹, 먹는 건가? 물을 먹어?
커피? 컵? 어, 잠깐만. 아, 그래. 저기 컵이 있지? 저기 컵이 있어. 찾기 챙겨. 못 챙기네. 컵, 컵. 그렇지. 먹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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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야 돼? 나가야 되나? 뭐야, 이거 뭐가 떠 있는 거야? 진짜 여기 관리자 진짜 청소 안 하냐, 여기? 먼지 이거, 어? 잠깐만, 저로 들어가라는 건가? 일단 딴 데 한번 가보고. 딴 데 가보고 들어갈게. 여기 어디야? 음. 음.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고 좀 뛰어다녔으면 좋겠냐. 걸어다니니까 <clears throat> 답답해. 뛰어가. 음. 슉. 슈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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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안 들어갈 거야. 이거 뭐야, 왜 안 들어가죠? 이거 진짜 안 들어가지는데? 어, 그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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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잘 만났다, 이 개새끼. 욕 나올 뻔했다. 열어. 나와, 이 새끼야. 나와. 어, 다시 들어와서 문 닫아. 문 닫아. 화장실인가 또?
야, 대박. 여기 있던 거, 이거, 이거, 여기 있던 이거, 그, 뭐라고 해야 되나. 비품함 같은 거 어디 갔어, 여기. 와, 이 새끼 막, 막 훔쳐가네, 이것들이. 찾기 챙겨. 아니, 이게 뭔가 메, 메시지 같은데, 이거? 뭔가를 먹고 차로 도망가는 것 같긴 한데, 검색 한번 해볼까? 멋쟁이란, 터키어, 터키어로 멋, 멋쟁이라는데? 단텔? 일단 여기 저 그림 있는 이 방이 좀 의심스럽다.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여기 또 어디야? 일단 위층부터. 야, 일로 내려가. 아니야, 일로 내려가. 좀 들어가야 돼. 아까 저기 그 삼척 귀신 있었는데? 그새 갔냐? 열쇠, 열쇠 챙겨. 잠깐만, 이, 이, 이 사진, 어, 굉장히 비슷한 사진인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그 벽에 걸렸던 거랑 되게 비슷하죠? 또 여기야? 아까 비디오 보라고 했는데 어디 갔냐? 여기 아직 있냐? 어, 어디 갔어? 음.
뭐 해야 돼? 커피나 마시자. 아, 이거 혹시 이게 아버지 집인가? 잠깐만. 이 그림, 이 그림. 이게 지금 그 내 아파트 같은데 걸려있던 그런 비슷한 사진이고 그림이고, 이게 어, 여기 들어오기 전에 그 그림인데 저 그림에 대해서 뭔가 있나? 어허, 이, 이런, 응? 이렇게 종교에 관련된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위험한 거라고 지금. 응? 종교 정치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어, 야, 거기 거기 딱 기다리고 있어라. 어, 여기지? 일로 와. 잠깐만, 나 손전 손전 다시 생겼네? 음, 이 방이냐? 어디로 가? 아, 나 귀찮게 또 내려가야 돼? 어이구, 어이 깜짝이야. 이건 좀 놀랐네. 응? 이런 가축티는 어쩔 수 없어. 음, 지금 이렇게 정전인데 지금 얘만 이렇게 불드는 게 되게 의심스러워. 어, 이거 뭐야? 여기는 왜 또 멀쩡해? 어휴, 이 집은 뭐고? 새벽 세 시. 아니, 뭔가 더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여기도 의심스러웠어, 내가. 괜히 자꾸 쳐다본 게 아니야. 어?
잠깐만. 또 영어를 해석 좀 해야겠는데? 어, 나보고 멍청이 왜 대답을 하지 않냐고? 괜찮냐고? 그리고 나한테 뭐 전화를 해달라 뭐 그런 건가? 걱정하고 있다고. 뭔가가 일어나고 있어. 난 지금 끝장이야. 라고 내가 이렇게 보냈네. 일단 지금 얘기한 지 서로 사 개월 전이라 사 개월 전에 이런 얘기가 왔었네. 이 핸드폰 어디 거지? 어디 거지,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사 개월 동안 안 꺼지고 있다니 좋다. 어, 핸드폰 캣했다. 핸드폰 겟. 사 개월 동안 안 꺼졌어. 되게 배터리 장, 장난 아니다. 미국 거면 역시 아이폰이겠지? 노, 야, 노트북 고쳤냐? 난 왜 끝장일까? 뭐야? 내 차키. 와, 씨, 누가 내, 내 차 훔쳐갔어. 지금 이거, 이, 이 내용도 계속 바뀌고 있는 거 아니겠지? 일로 올라가야 되나? 근데 이 사진.
안 열리고, 안 열리고, 안 열, 어, 열렸다. 나가야 되나? 어, 뭐야. 야, 집이, 집 부실공사했어, 이거. 벽 틈이 보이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문틈으로 보여, 이거 뭐야. 여기 문틈으로 다 보이잖아. 이 집을 어떻게 지었길래. 개판이구만, 아주 집이. 가보자, 옆집. 저기요. 저, 저 사 개월 만에 왔거든요? 잠깐, 뭐야. 이게 그, 문 호수가 다 없어졌네? 사 개월 동안 나는 뭐 한 건가? 잠깐만. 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사 개월이나 버텼다니 대단한걸? 그래, 도망가자. 여기 가면 또 뭐 나오겠지? 그냥, 야, 그냥 한 번에 뛰어내려, 그냥. 어, 볼 수가 없네. 이게 몇, 몇 층인지 알 수가 없어. 삼 층인가? 내 차키. 차키 없어서 차 못 탈 거야. 타야 되네. 갈 수가 없네. 뭐야. 뭐야. 아니, 지금 운전하려고 했는데 왜, 이거 뭐야, 강제적으로 왜 가지를 못하게. 나도 가고 싶어. 어, 지금 이거 아버지 집에 다시 온 건가? 아버지 괜찮아요? 제가 왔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 제가 왔어요. 음, 위로 올라가야 되나?
헐, 왜 자살했어? 야, 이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넣은 거야? 아니, 어떻게 매달린 거야, 저기 밧줄이? 아니, 야, 미안해. 아니, 어떻게 매달렸어? 그게 더 신기해. 어, 지금 엄, 이거 엄마인가? 가슴이 있는 거 보니까 엄마 같은데? 끝이야? 아니, 근데 중간에 경찰서 가가지고 뭐 신고할 생각 안 하고. 뭐야, 왜 안 움직여? 지가 그냥 막 가네. 감상하는 이건가? 뭐지? 끝인가? 저건 난가? 내가 저러고 있는 거야? 이거 무슨 정부의 뭐 그런 걸 당하고 있는 건가 지금? 밥은 먹여주고 날 지금 시험하고 있는 거냐? 네, 이렇게 엔딩을 봤네요. 지금 스팀 세일로 얼마 주고 샀지 내가 이걸? 음, 음. 세일해서 이천칠백오십 원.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 정도 가격이면. 플레이 타임은 딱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안 되는데 뭐 한 시간이라고 치고 그러네요. 네. 이거 뭐 취소도 안 되고 이거 기다려야 돼 계속. 마지막으로 뭐 하나 더, 더 나오냐?
그런 거 없고요. 끝났습니다. 몇 분 했냐? 오십구 분. 아, 젠장. 한 시간, 한 시간 조금 안 되네. 일 분 안 되네. 자, 오늘 공포게임 여름맞이 특집. 아, 여름 특집이란 건 지금만 안 해. 공포 특, 공포 특집이라고. 자, 어쨌든 공포 특집으로 한번 해봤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